오늘은 저희 인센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불태우다, 음, 환하게 밝히다는 뜻이고요. 라틴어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먼저 저희 준비된 비닐봉투를 이렇게 펼쳐주시고 저희 인센스 베이스를 봉투에 넣어주세요. 다 부어줄게요. 그 다음에 준비된 향료 다 넣어주시고요. 이 향료는 라벤더를 준비했어요. 그래서 불면증에도 참 좋고 치유에도 많이 사용합니다. 그리고 저희 염료 다 부어줄게요. 그 다음 준비된 정제수 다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공기 바람을 다 빼주시고 비닐봉투를 밀봉해 줄게요. 그래서 저희 집에서 밀가루 반죽하듯이 이렇게 칠해진다는 느낌으로 조물조물 해주세요. 이렇게 반죽이 되면서 약간의 열감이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잘 섞이고 있다는 거니까 놀라지 마시고 그대로 계속 조물조물 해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어느 정도 뭉쳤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이제 봉투를 뜯어서 이제 만들어 줄게요. 이렇게 반죽이 된 인센스 베이스를요, 염료를 넣었기 때문에 이런 천의 사용을 권하지 않고요. 이런 비닐봉투나 어, 염료가 묻어도 사-, 무관한 이런 채-, 테이블 책상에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그래서 저는 이런 비닐봉투를 깔고 해보겠습니다. 이제 베이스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에 이렇게 수제비 띄우는 그런 느낌이에요. 점토불성인데요. 이렇게 맨손으로 해도 염료가 좀 묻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희 자작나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혹시 알러지 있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이렇게 사용을 해주세요. 그래서 조금만 좀 띄어서 이렇게 말아주고 사용을 해주세요. 그래서 저희 대나무 심지 스틱을 이용해서 이제 인센스 스틱을 만들 건데요. 너무 손에 힘을 주지는 마시고요. 약간의 그냥 문질러 준다는 식으로 이렇게 펴발라 주세요. 이게 잘 안 됐을 시에는 이렇게 손으로 좀 스틱을 말아서 스틱에 입혀주세요. 그래서 조금씩 우리 어렸을 때 학교 다녔을 때 찰흙으로 우리 놀이 많이 했던 것처럼 그런 놀이를 하신다는 생각으로 문질러 주세요.
맨바닥이나 뭐 테이블에 괜찮으시다면 그, 거기 위에서 이렇게 문질러 주시는 게 더 매끈하고 이쁘게 나오거든요. 이렇게 스틱이 완성됐어요. 저희 이 스틱을 바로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요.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건조 후에 여기 집에 있는 뭐 점화기나 라이터로 이렇게 불을 지펴주시고 십 초 정도 향을 보내주시고 맡아보시면 라벤더 향이 그윽하게 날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스틱을 만들어 주시거나 또 하나 콘을 만들 수 있거든요. 콘은 동그랗게 이렇게 비벼서 물방울 모양을 만들 거예요. 여기 앞부분을 잡고 돌려주세요. 너무 힘을 가하지 않고 살살 문질러준다는 느낌으로 비벼주세요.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 바닥이 평평하게 좀 눌러주세요. 건조됐을 때 이 친구가 바닥 평평해야 이렇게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, 이 친구는 도톰하기 때문에 저희가 한 이, 삼 일 정도 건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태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남은 부분까지 다 만들어 보고, 건조가 빨리 진행이 되고 갈라지기 때문에 집에 사용하시는 물티슈를 놓고 그 위에 놔두면 건조가 되는 걸 조금 더디게 할 수 있게 시간을 지연을 시켜주니까 물티슈 위에 올려놓고 사용을 해주세요. 이제 건조가 되면은 이렇게 좀 더 연한 상태의 인센스로 변합니다. 이게 건조가 된 거기 때문에 이런 색으로 변한 거지 태우는데 아무 문제가 없으니 안심하시고 태우셔도 됩니다.